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백탑 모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백에서 결정이 납니다. 공이 잘 맞고 안 맞고가 결정이 납니다. 그거는 자, 클럽 페이스, 패드, 패드 페이스를 모양을 만드셔야 되는데, 하프 스윙 할 때 정면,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고 보도록 만들어요. 보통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항상 왼어깨 밀면서 클럽 페이스는 정면, 올라가면서 정면. 이게 또 하늘로 이렇게 보시는 분이 또 많습니다. 자, 백에서 결정이 납니다. 공이 잘 맞고 안 맞고 결정이 나버립니다. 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하프, 하프, 정면, 정면. 안 그러면 끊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정면을 자꾸 만드시라. 정면 한번 끊고 두 번 정면. 그리고 손바닥, 오른 손바닥 모양이 클럽 페이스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어요. 자, 그래 만드시고 정면, 정면. 그래 연결하는 겁니다. 자, 정면, 정면. 자, 정면, 정면 해서 연결. 정면, 정면, 연결. 자, 이렇게 밀면서 정면, 정면. 이렇게 하셔야 실수를 적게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골프는 잘 치는, 잘 치려고 하는 운동은 아닙니다. 실수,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타이거우즈 실수하고, 저도 나가면 오비 한두 개 까고 다 실수를 합니다. 근데 실수를 적게, 확률을, 실수의 확률을 적게 하는 게 골프입니다. 잘 치려고 하면 이미 멘탈적인 부분에 부담이 와서 공이 잘 안 됩니다. 자, 실수를 적게 하는 운동이 골프다. 자, 정리를 하면, 자, 백스윙, 하프백 정면, 백탑 정면, 이렇게 만드셔서 연결, 정면, 정면, 연결. 자, 그리고 난 다음 스윙 하는 겁니다. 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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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이렇게 백 모양을 잘 만드셔서 여러분들도 라운딩에서 실수를 적게 하는 습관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